상위 일 퍼센트 부자와 결혼한 연예인은 누구? 십사 위 추자현. 회당 출연료 일억 남편 우효광과 결혼한 추자현. 십삼 위 김재원. 연매출 약 이십사억 에이전시 대표 아내와 결혼한 김재원. 십이 위 이시영. 이십오억 연매출 외식사업가와 결혼한 이시영. 십일 위 한채영. 칠십칠억 원 프로포즈를 한 사업가 남편과 결혼한 한채영. 십 위 클라라. 팔십일억 신혼집을 보유한 사업가와 결혼한 클라라. 팔 위 홍진경. 자산규모 백팔십구억 재단 이사 집안 남편과 결혼한 홍진경. 칠 위 박신양. 연 매출액 오백칠억 원 집안 딸과 결혼한 박신양. 육 위 조수애. 연매출 천백삼십억 재벌가 사세와 결혼한 전 아나운서 조수애. 오 위 소유진. 연매출 천이백억 원 회사 대표 백종원과 결혼한 소유진. 사 위 박찬호. 시가총액 사천억 부동산 대표 딸과 결혼한 박찬호. 삼 위 전지현. 운용자산 약 오천팔백육십일억 원 회사 대표와 결혼한 전지현. 이 위 이혜영.